십일월은 항공사 정책에 큰 변화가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기내 음식과 관련된 새로운 규정이 시행됩니다. 이 변화는 많은 여행객들에게 놀라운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빵과 과일, 두 가지 인기 있는 간식이 이제 기내에 반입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정책은 장거리 비행을 자주 하는 승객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과거에는 간단하게 샌드위치나 과일 한 조각을 싸서 여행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지만 이제는 이러한 음식들이 더 이상 허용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규정이 도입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주된 이유는 바로 음식의 안전성입니다. 빵과 과일은 부패나 오염에 취약한 음식으로 항공사들은 기내에서 음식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식중독과 같은 문제에 대한 우려가 커짐에 따라 이러한 변화가 필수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생적인 이유만이 아닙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인은 바로 기내 공간과 편리성입니다. 여행객들이 개인 물품을 점점 더 많이 기내로 가져오면서 비행기 내부의 공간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항공사들은 음식 반입 규정을 다시 한번 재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개인의 음식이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거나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제한해야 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이번 정책 변화는 급격한 변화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러한 규제는 전 세계적으로 이미 시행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국제선 항공사들도 비슷한 이유로 기내 음식 반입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 승객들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지만 이러한 규정은 모두 승객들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변화가 왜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았으니 다음으로는 어떤 음식들이 제한될 것인지 그리고 대체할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여행할 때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기내 반입 금지 음식으로 빵과 과일이 포함된다는 소식은 많은 여행객들에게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두 가지는 여행 중 빠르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인기 있는 간식입니다. 빵 한 조각과 과일 몇 조각이 여행 중 잠깐의 허기를 달래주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제 그들이 금지된다는 사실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정은 식품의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결과입니다. 첫째, 과일과 빵은 공항과 기내에서 저장과 운반이 어려운 식품입니다. 과일은 수분이 많고 부패가 빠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 공항의 보안 검색을 거친 후 비행기 내에서의 장시간 보관 동안 신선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사과나 바나나 같은 과일은 자칫 잘못하면 비행기 내부에서 과일의 표면이 상하거나 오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빵은 공기 중에 노출되면 쉽게 굳어지거나 심지어 곰팡이가 피기도 하므로 항공사들은 빵의 반입을 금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위생상의 문제를 최소화하고 장거리 비행 중 음식을 안전하게 유지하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또한 기내에서 음식의 저장 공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점도 큰 문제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승객들은 기내에 가져가는 개인 물품의 양이 늘어나면서 항공사들은 기내 공간의 효율적인 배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캐리어나 배낭을 기내로 반입하는 승객이 많아지면서 기내 공간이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승객들이 가져오는 음식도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 비행 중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기내에 반입할 수 있는 음식의 종류가 제한되었고 빵과 과일은 그 예외가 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승객들은 기내 반입이 가능한 다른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빵과 과일 대신 무엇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기내에서 반입 가능한 음식을 선택할 때는 보존이 용이하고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는 음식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견과류나 에너지바는 적합한 대체 음식입니다. 이들은 보존이 용이하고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간식입니다. 또한 가공되지 않은 건과일이나 드라이푸드는 과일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좋은 대안입니다. 건과일은 과일의 수분을 제거하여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기내에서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음식을 먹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음식을 안전하고 청결하게 섭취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따라서 음식을 포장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뚜껑이 잘 닫힌 통에 음식을 담거나 개별 포장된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비행 중에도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내에서 음식을 섭취할 때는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냄새가 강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매운 음식이나 향이 강한 치즈 같은 음식은 다른 승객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가 모든 승객에게 불편함을 줄 것이라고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일부 승객들은 빵과 과일 외에도 다양한 음식을 기내로 가져오곤 했는데 이제는 그 선택의 폭이 좁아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내 환경을 더욱 쾌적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또한 일부 승객들은 과일이나 빵 대신 건강에 좋은 대체 음식을 가져가며 비행 중에도 더 건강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새로운 규정은 여전히 많은 승객들에게 생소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러한 변화가 실효성을 발휘하려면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항공사들이 이러한 정책을 어떻게 시행할지, 그리고 승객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안내할지에 대한 세부 사항은 차후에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여행을 계획하는 승객들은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최신 규정과 안내를 잘 확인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다른 여행객들과의 편안한 비행을 위해 기내 음식 규정을 잘 준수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새로운 기내 음식 반입 규정은 승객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지만 이번 변화는 전 세계적으로 이미 적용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러 나라의 항공사들은 이미 오랫동안 기내 반입 음식에 대해 엄격한 규정을 두고 있으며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규제를 더욱 강화해 왔습니다. 이번에 빵과 과일 반입이 금지된 것도 그런 추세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승객들이 불편을 겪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비행 환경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기내에서 음식을 먹는 것은 비행 중 편안함을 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승객들이 기내식이 입맛에 맞지 않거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음식을 가지고 가기 위해 여러 가지 음식을 기내로 반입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새로운 규정은 그런 개인적인 선택을 제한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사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해야 할 시점이 왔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대체 가능한 건강하고 편리한 간식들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빵과 과일 외에 기내에서 먹을 수 있는 다른 건강한 간식은 무엇일까요? 가장 좋은 대안 중 하나는 바로 고단백, 고섬유질 간식입니다. 예를 들어 아몬드, 호두, 캐슈넛과 같은 견과류는 기내에서 손쉽게 먹을 수 있으며 여러 가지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견과류는 영양가가 높고 공복을 달래는 데 유용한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은 다양한 종류의 프로틴 바나 에너지바가 기내에 반입할 수 있는 대체 음식으로 많이 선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들은 휴대성이 좋고 비행 중에도 쉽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입니다. 또 다른 대체 음식은 건조 과일입니다. 과일이 금지되었지만 수분이 제거된 건과일은 기내에서 반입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건포도, 건망고, 건딸기 등은 과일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영양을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보존이 용이하여 기내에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건과일은 부피도 적고 장기 보관이 가능하여 여행객들에게 유용한 대안이 됩니다. 기내에서 음식을 먹을 때 중요한 점 중 하나는 바로 위생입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이 기내에서 음식을 먹을 때 위생에 대해 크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비행기라는 밀폐된 공간에서는 음식의 안전성과 청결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를 위해 기내 반입 가능한 음식은 되도록 개별 포장이 되어 있거나 밀봉된 형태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승객들과 음식을 공유하거나 음식이 외부 환경과 접촉하는 일이 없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를 준비할 때는 음식을 충분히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내에서 음식의 냄새 또한 고려해야 할 요소 중 하나입니다. 어떤 음식은 냄새가 강해 다른 승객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음식 선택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름진 음식이나 냄새가 강한 치즈, 김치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냄새가 강하지 않으면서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간단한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냄새가 적고 조리하지 않아도 되는 음식들이 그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규정 변화는 승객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째, 많은 사람들이 기내 음식을 개인적으로 준비해가는 것을 선호했기 때문에 이번 변화로 인해 그 선택의 폭이 좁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항공사에서는 기내식의 질을 높이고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건강한 식단을 원하는 승객들을 위해 더 많은 채식 및 특수식단 옵션을 기내식 메뉴에 추가하는 것도 하나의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내에서 음식의 위생을 철저히 관리하고 승객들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기내에서 음식을 준비할 때는 개인적인 취향과 건강을 고려한 다양한 선택지가 필요합니다. 기내에서 무엇을 먹을지에 대한 고민은 이제 더 이상 음식의 양이 아니라 그 안전성, 보존 상태, 그리고 다른 승객들과의 배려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비행 중에도 더 건강하고 위생적이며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기내 음식 반입 규정의 변화가 승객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섭니다. 비행 중 음식은 그 자체로 승객들의 여행 경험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음식은 피로를 덜어주고 허기를 달래며 여행 중에 잠시나마 편안한 기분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빵과 과일 반입 금지 이후 승객들은 무엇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공백을 채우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규정은 오히려 더 건강하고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먼저 기내에서 음식을 선택할 때 중요한 기준은 건강과 편리함입니다. 비행기라는 한정된 공간에서는 위생적인 측면이 가장 중요하지만 그와 동시에 승객들의 건강을 고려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기내식은 대체로 맛이 없다고 불평을 많이 듣지만 이 기회에 더 나은 식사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양한 식단을 요구하는 승객들을 위해 채식주의자나 글루텐 프리, 저당식, 저칼로리 등 다양한 옵션을 기내식 메뉴에 추가하는 항공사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승객들의 건강을 생각한 변화이며 더욱 많은 승객들이 건강한 음식을 기내에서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비행 중 먹을 수 있는 간편하고 건강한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견과류나 에너지바와 같은 고단백 간식은 장시간 비행 중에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유용하며 과일 대신 건과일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건과일은 부피가 작고 기내에서 오랜 시간 동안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러한 간식들은 기내에서 쉽게 먹을 수 있고 승객들 간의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건과일이나 견과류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많아 비행 중 에너지를 공급하고 허기를 덜어주는 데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음식의 위생을 유지하는 방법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이 기내에서 음식을 먹을 때 위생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비행기라는 밀폐된 공간에서는 음식의 안전성과 위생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기내에서 음식을 먹기 전 손을 깨끗이 씻고 음식이 개별적으로 포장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내에서 음식을 먹을 때는 다른 승객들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냄새가 강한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매운 음식이나 강한 향이 나는 음식을 피하고 냄새가 나지 않는 간단한 음식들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새로운 규정은 비단 빵과 과일을 금지하는 것만이 아니라 기내에서의 음식 섭취를 더욱 건강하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승객들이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이러한 규정이 장기적으로는 더 건강한 비행 환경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을 우선시하는 식단을 제공하는 것은 승객들에게 더욱 쾌적한 비행 경험을 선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음식의 위생과 안전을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기내 음식 규정의 변화가 승객들에게 불편을 초래할 수 있지만 동시에 더 나은 비행 경험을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승객들이 더 이상 과일이나 빵 대신 다른 대체 음식을 준비해야 하므로 이 기회에 다양한 건강식 옵션을 찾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이번 변화를 통해 비행 중 식사의 질이 향상되고 승객들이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음식을 섭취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기내에서의 음식 규정은 단순히 제한을 두는 것이 아니라 승객들이 더 안전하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도록 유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승객들의 비행 경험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도록 앞으로도 다양한 대체 음식이 기내에 반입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객들은 이 새로운 규정을 이해하고 보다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기내 음식 규정의 변화는 결국 승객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장기 비행을 자주 하는 승객들 혹은 개인적인 취향에 맞는 음식을 기내에 반입하려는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그만큼 승객들의 건강을 지키고 기내 환경을 더욱 안전하고 쾌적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변화를 잘 준비하고 적절한 대체 음식을 준비한다면 불편함을 최소화하면서도 건강한 비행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기내에서 음식을 섭취할 때 중요한 점은 바로 개인적인 식습관을 고려한 대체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빵과 과일을 제외한 많은 음식들이 기내에서 허용되며 그 중에는 매우 건강하고 유용한 음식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단백 에너지바나 견과류는 장거리 비행에서 허기를 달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간식들은 부피가 작고 기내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어 승객들에게 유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각종 건과일은 과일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좋은 대체 음식입니다. 건포도, 건망고, 건딸기 등은 신선한 과일을 대체할 수 있으며 휴대성이 뛰어나고 보관이 용이해 기내에서 적합한 간식입니다. 둘째, 기내에서 음식의 보관 상태는 매우 중요합니다. 음식은 신선한 상태로 보관되어야 하며 밀봉된 포장이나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내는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위생이 특히 중요합니다. 음식을 준비할 때는 위생적인 측면을 고려해 음식을 적절히 포장하고 기내에서 먹을 때도 손을 깨끗이 씻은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식중독이나 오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음식의 냄새 또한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기내는 작은 공간이기 때문에 음식의 냄새가 강하면 다른 승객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운 음식이나 강한 향을 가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냄새가 강하지 않고 쉽게 섭취할 수 있는 간단한 샌드위치나 샐러드 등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으면서 건강하게 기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규정 변화로 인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지만 동시에 기내 환경이 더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개선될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제 승객들은 기내 음식에 대해 좀 더 신경을 쓰고 건강한 음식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항공사들은 앞으로 더욱 다양한 건강식 옵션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채식주의자나 특정 식단을 가진 승객들을 위한 메뉴가 기내식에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함께 음식의 안전성과 위생을 보다 철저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항공사들의 노력이 계속될 것입니다. 또한 승객들은 기내에서 더 건강한 음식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비행 중에 과일이나 빵 대신 건강한 대체 음식을 준비하고 기내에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도록 대체 간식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비행 중에 불편함을 줄이고 건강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변화는 승객들의 건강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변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규정 변화가 단순히 불편함을 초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승객들에게 더 나은 비행 환경을 제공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비행 중에 음식을 먹는 것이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건강과 위생을 고려한 중요한 선택이 되었습니다. 승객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기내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더 신중하게 선택하고 그에 맞는 대체 음식을 준비함으로써 건강한 비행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기내 음식 반입 규정의 변화는 단순히 불편을 초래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보면 비행 환경을 더욱 건강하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객들은 이제 기내 음식에 대해 더 많은 고려를 해야 하며 음식의 선택이 비단 맛이나 편리함을 넘어서 건강과 위생을 고려한 결정이어야 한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승객들은 비행 중 어떤 음식을 준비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점은 건강과 위생을 동시에 고려하는 것입니다. 기내에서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할 때는 음식이 쉽게 부패하지 않도록 하고 위생적이고 안전한 상태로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단백 식품인 견과류나 단백질 바는 영양가가 높고 기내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건과일은 과일의 신선함을 대체할 수 있으며 수분이 제거되어 장기적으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기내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과도한 양의 음식을 준비하는 것은 오히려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행 중에는 제한된 공간과 시간을 고려해야 하므로 음식은 간편하고 적당한 양으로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음식의 종류를 다양하게 준비하여 비행 중에 기분 전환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한 가지 음식에만 의존하지 않고 여러 가지 선택지를 준비하여 다양한 맛을 즐기는 것도 기내에서의 시간을 더 쾌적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방법 또한 중요합니다. 음식을 준비할 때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지 혹은 밀봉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음식을 외부 환경과 접촉시키지 않고 위생적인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의 냄새가 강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운 음식이나 강한 향이 나는 음식은 다른 승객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기내에서 먹을 음식은 냄새가 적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것으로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내에서의 식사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허기를 해결하는 차원을 넘어 승객들의 건강과 위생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 규정 변화는 승객들이 기내 음식에 대해 좀 더 신경 쓰고 건강하고 안전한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승객들은 비행 중에도 더 건강하게 음식을 섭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쾌적한 비행 환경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함께 항공사들도 승객들의 건강을 고려한 다양한 기내식 옵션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채식주의자나 특정 식단을 선호하는 승객들을 위한 메뉴가 더욱 다양화될 것이며 건강한 식사를 원하는 승객들을 위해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는 승객들의 요구를 반영한 변화로 기내식의 질이 더욱 향상될 것입니다. 결국 이번 기내 음식 반입 규정의 변화는 단순히 음식을 제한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승객들은 이제 더 이상 빵과 과일에 의존하지 않고 대신 더 건강하고 위생적인 대체 음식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승객들이 기내에서 더욱 건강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항공사들이 더욱 안전하고 건강한 비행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규정 변화를 잘 준비하고 적절한 대체 음식을 선택하는 것은 승객들에게 건강한 비행을 제공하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비행 중에는 다양한 대체 음식들을 선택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규정이 가져올 변화는 단순히 불편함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승객들이 더 나은 비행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